안녕, 유튜브 구독해.
좀 기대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좀 예쁘거든요. 얼굴 공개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공주 뽀금이에요. <laughs> 오늘 약간 좀 회장님 딸 같은 느낌 아니에요?
기대야 내가 신이지.
야! 미친이라니. 아, 학부모 같다니, 야. 아, 걔 얼탱이 없네. 학부모 중에 진짜 이렇게 <laughs> 젊고 핑크핑크한 아주머니 있으시면 나와보실래요? <laughs> 아니, 너네 넷플릭스인가? 그 대행사 보는 사람 있어요? 아! 그 손나은 따라하는 거임. 아니, 손나은을 따라한다기보다 그 부자 딸 컨셉. 나 오늘 친구들이랑 바깥에 카페 가자고 이쁘게 꾸미고 나왔거든. <laughs> 안녕 얘들아. 이러고 이제 나가니까 친구들이 구미야!
안녕하세요. 넉세가마니.
구미야, 야, 너 압구정 가도 될 것 같아. 부자 사모님이라 했네. 이 새끼 생각해보니까. 부자 사모님 같아. 이러길래 맞아. 안녕. 우리 카페 가볼까? 이러면서 이제 카페를 다녀왔어요. <laughs> 매견네라뇨. 진짜 부자 같은.
북한 아나운서 같아.
나 갑자기 해보고 싶은 거 생겼어. 여러분들, 부자 딸내미가 요거트 먹을 때 그 뚜껑 핥아먹는지 안 핥아먹는지 궁금하시죠?
아, 근데 아까 투게더에서 인스타 사진 보고 와 진짜 저렇게 큰 이불을 달고 내네요.
비서한테 연락 좀 해볼게요.
키키키키키키.
여보세요?
에, 이비서!
예?
이비서!
예.
내가 지금 요플레 좀 먹고 싶거든?
네.
요플레 좀 사다 줄래요?
표정 걸리셨나요?
아니요, 저희 아버님이 회장님이잖아요.
저.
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너무 궁금해하더라고요. 부잣집 딸내미는 요플레 뚜껑을 핥아 먹는지 안 먹는지 궁금해들 하시길래 제가 우리 비서님 시켜가지고 요플레 좀 먹어보려고요.
여러분 이렇게 먹고 살기가 힘들어요.
아, 근데 그 소식 못 들으셨나 보다.
뭐요?
저 어제 해고당했어요.
그럼 제가 월급 드릴 테니까 일단 갖다 주세요.
한 4시간만 기다려주세요.
아, 빨리 갖다 주라고.
오호.
비서가 <laughs> 말을 잘 듣네요. 아, 뭘 월급을 안 줘요. 당연히 주자.
구미는 리본돼지여서 뚜껑까지 다 처먹는답니다. 구미야 요새는 코팅해서 뚜껑에 안 묻어.
어머, 제가 요즘 서민들 어떻게 먹는지 몰랐네요.
아버님이 반상회장으로 열심히 이끌어 오셔서 구미가 드디어 부녀회장.
반상회장이 아니고요. 구미전자라고 있어요. 몰라가지고.
지금 보니까 구미가 회장이 맞네. 대부분 회장 딸들 보면 다 싸가지 없고 지만 생각하고 서민들 돈 뺏어다니고 사람들 막 부려먹고 시켜먹던데 딱 맞네.
어머, 서민 구미구미님.
키읔.
그런 말 검지 검지.
못하겠다.
아, 부잣집 따님이셔서 플라스틱 250만원 날리셨나.
그건 말하지 마시라고요. 부자인데 250도 못해요? 아, 저는 제가 부자가 아니라 아버지가 부자여서 아빠 돈이라서
한심하다.
아버지 돈이어가지고.
구미님은 뚜껑에 묻은 것만 먹는 게 아니라
응, 아반떼 니주 그것만 열개 있지.
아, 아반떼는 10개는 아니야.
아무튼 얘는 머리에 뭘 달기만 하면 상태가 이상해지더라.
<laughs> 그게 뭔 소리야?
부잣집 나이든 따님 80년대 패션인가요?
80년대라뇨. 유행은 돌고 도는 거 모르세요? 지금 어디 시대에 계시지? 이거 자켓 1,000만 원짜리 자켓, 이 머리띠 500만 원짜리 머리띠, 이 립스틱 300만 원짜리 립스틱.
돌고 돌아서 너무 돌아버리신 것 같습니다. 오늘 화참기 컨텐츠 일인가요?
너네들은 갖고 싶어도 못 갖는 그런 명품.
250만 원이죠.
여러분, 이 고데기 5천만 원짜리 고데기.
250, 250조.
네, 꿈 아닙니다. 아, 왜 자꾸 돼지를 올려요?
어디 부잣집 따님이라 돈에
치우세요.
제발 진짜 한 번만 영상 끝까지 제발 진짜 단 딱 한 번만.
저 거지는 누구예요?
제가 지금 나한테.
어, 왜 안 돼? 아, 안 되겠다. 내 담당 디자이너한테 전화 때려야겠다, 이거.
여보세요?
아니, 디자이너님!
예?
아, 오늘 내가 헤어 담당해달라 그랬는데 왜 혼자 하라 그래요? 돈 받아가면서.
구미님, 카톡 좀 봐주세요.
카톡이요? 비오트밖에 없어요? 아, 근데 이렇게 하면 당신이 매니저인 거 다 들통나잖아. 아니, 그 헤어 담당자님!
예.
정신 차리세요.
아, 예.
당신 누구예요?
헤어 담당자입니다. 비케로 비오트 먹으러 간다니까요.
다음부터는 제 머리 알아서 담당해주세요.
네.
네. 그리고 오늘 방송 끝나면은 람보르기니 집 앞에 대놓으라고 해야겠다. 그 차고 정리해주시는 담당자님이 따로 계시거든요.
여보세요?
차고 담당자님, 저 좀 이따 12시쯤 방종할 거거든요?
예. 예.
그때 방종할 거니까 그 람보르기니 노란색 차 있죠? 그 차 제 집 앞에다가 대놔주세요.
아, 너 어제 사고 나서 폐차 있는데.
아, 담당 코디한테 전화해가지고 그 디올에서 백 하나 사오라 그래.
그만해, 그만.
아, 맞다. 브라질리언 왁싱 담당자님한테 전화해서 예약 잡아야겠다.
계산 좀 합시다, 계산 좀.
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. 부자 해상? 원래 이래요.
역할놀이 하느라 고생하시.
아이,
부잣집 딸내미들은 역시 싸가지가 없어.
아, 머리띠 담당자님! 머리띠 지금 다 박살나잖아요! 지금 당장 1,000만 원짜리 머리띠 다시 가져오세요. 자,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궁금해하시는 부자 요플레 먹방 해보겠습니다. 얘는 지금 요플레로 맞고 싶나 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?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궁금해하시는 요플레 어떻게 핥아먹는지 부자들은 그거 한번 해볼게요.
아까 전 머리는 핑크 컨셉인데 그때 구미는 안 태어났는데 대체 구미는 어떤 사람인 건가?
그냥 구미로 부르지 마시고 구미님.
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. 확 죽여버리기 전에.
구미님 요즘에 강남 성형외과에서 재벌 3세 뽀구미 10 풀 불어서 부자 관상 목주름 성형 유행이라는데.
그만 놀려요. 아버지한테 말씀드리기 전에요.
구미전자 가문이라고요. 그 의사도 구미님 목주름은 해결 못하나 봐요.
이씨! 그만 처맞아! 너네 집안 망하고 싶어? 망하고 싶으면 어디 더 나불거려 보세요.
오늘 우천 컨텐츠는 안 하는 거죠. 오늘 바보 졸보 부잣집 돼지 따님.
저 37kg예요. 저 뱃살 하나도 없어요. 저 팔뚝살 하나도 없다고요. 저 목살 하나도 없어요.
37kg이 아니라 70. 구미전자 회장님이 키우는 애완돼지가 자신이 사람인 줄 착각.
어디 반지름이 37 아니?
뭘 반지름이 37이에요. 여러분, 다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다들 궁금하셨죠? 여러분들 궁금증은 또 어떻게 풀리셨나요? <laughs> 궁금증 다들 풀리셨어요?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부자 집안도 이렇게 요플레를 핥아 먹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검소하게 사세요.